오늘 저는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멘.
형제를 비판하지 맙시다.
형제를 비판하지 맙시다.
형제를 비판하지 맙시다.
예. 어느 대학의 졸업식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졸업식 날 졸업식장에서 학생들이 차례대로 상을 받고 있었습니다. 순서를 진행, 순서가 진행되는 것을 바라보고 있던 한 축하객의 눈에 한 사람이 눈에 띄었어요. 한 학생이 손, 어, 한 손을 호주머니에 넣고 졸업장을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건방져 보이는데 졸업장을 받고도 총장에게 악수하지 않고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본 그 축하객이 말했습니다. 세상이 참 많이 변했군. 저렇게 건방진 학생이 있으니 한 손으로 졸업장을 받다니. 도대체 이 학교는 사 년 동안 무엇을 가르쳤단 말인가? 그러자 옆에 있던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저분은 한 팔을 잃고 대신에 의족을 하고 사 년 동안 학교를 훌륭하게 다닌 학생입니다. 그러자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비난했던 이 축하객은 얼굴을 붉히며 자기가 함부로 말했던 것을 부끄러워했다고 합니다. 이 예화를 통해서 우리는 비단 이 사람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처럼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함으로 잘못을 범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믿는 성도 간에 있어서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우리 사람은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기를 좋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마음이 바르지 못하기 때문이고 태도가 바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에 보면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과 똑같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하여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만약 성도가 이 이교도의 초대를 받아서 잔치에 참여를 했는데 그 잔치에 참여해서 그 잔치 음식을 먹어도 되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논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교도들은 잔치하기 전에 먼저 자기의 신에게 제물을 드리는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이때 바울 사도는 이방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성도라면 그 우상 앞에 드려진 제물을 먹어도 문제될 것이 없지만 만약에 아직까지도 우상에 대한 습관이 과거에 있던 그 습관이 남아있어서 마음에 꺼림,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또 불신자가 있다면, 믿음이 연약한 성도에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너희 자유함이 이 약한 자들에게 어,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다시 말해서 그런 사람이 있다면 먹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 사도는 어떤 결정을 내려주는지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우상의 제물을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일 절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는 어, 신앙이 생활을 오래 한 신앙의 연륜이 깊고 성숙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직 미성숙한 초신자들도 있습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다 똑같은 믿음을 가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생각함으로써 먼저 우리가 먼저 믿었다고 해서 우리가 더 믿은 지 더 오래됐다고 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업신여겨서도 안 되고 또 믿음이 연약한 자가 믿음이 강한 자를 판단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율법을 따르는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부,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먹어도 된다, 그런 주장이 엇갈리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결국, 결국에는 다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먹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는 것이고 먹지 않는 자도 어, 주를 위해서 먹지 않는 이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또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두 번째는 남의 하인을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남의 집 하인이 잘하든 잘못하든 그 주인이 알아서 할 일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간섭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세 번째로는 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날이 좋은지 저 날이 좋은지 이 날의 중요성에 대한 문제를 같이 가지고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보면은 길, 이사할 때 길일을 따져서 어, 길일에 이사를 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 서로 길일에 이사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 길일에는 이사 비용도 더 많이 듭니다. 이스라엘의 문화가 우리나라 문화, 우리나라의 문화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때 사람들도 이 당시에 사람들도 어, 이 날이라는 것을 가지고 서로 특별한 날을 중요시해야 한다는 사람이 있었고 또 아니다, 이 모든 날은 다 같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딱히 더 좋은 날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창세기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일주일을, 일주일 중에 어느 날은 더 좋다라고 지정하신 일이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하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넷째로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죽자. 칠 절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등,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도 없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아멘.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왜 그렇습니까? 구 절에 보면 이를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셨으니 곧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이를 위하여라 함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이렇게 주를 위해서 죽는 자와 주를 위해서 산 자를, 산 자들의 주가 되기 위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믿음이 연약해서 채소만 먹는 자이든지 믿음이 강해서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든지 간에, 아니면 어떤 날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모든 날을 다 같이 여-, 같게 여기는 자이든지 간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듯 주를 위한 자들을 위해서 부활하시고 주를 위한 자들의 주가 되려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십 절에 내가 어째서 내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냐. 내 형제를 비판하거나 업신여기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럽니다. 십일 절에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다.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다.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우리는 모두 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언젠가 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우리가 우리 입으로 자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업신여기고 판단하는 행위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그 심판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형제를 판단하는 일은 하나님의 권위에 반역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는 우상숭배의 올무에 빠지게 하는 행위라는 그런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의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십이 절 말씀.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자기가 판단하는 형제의 일이 아닌, 내가 판단했던 그 형제의 일이 아닌 자기 자신에 관해서 하나님 앞에서 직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직고해, 직고하리라 이 말은 장부에 적힌 대로 세밀히 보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에, 심판대 앞에 서는 그날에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이 행했던 그 일들에 대해서 장부에 적힌 대로 낱낱이 자기 입으로 다 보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입으로 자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경찰서에 붙잡혀가면 거기에서 자기 죄를 빨리 자백하면 형을 줄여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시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했던 지난날의 모든 것을 사실대로 낱낱이 다 말해야 될 때가 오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들을 하나님의 그 보시는 앞에서 면전에서 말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비판하거나 비난하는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 베풀어 주시는데 그게 바로 남을 비판하고 섣불리 말, 남을 판단했던 일들, 남을 업신여겼던 그런 일들, 생각하기도 싫고 부끄러운 그런 일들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형제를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걸 다 아시잖아. 이후에 너희가 내 앞에 설 때 너희의 모습이 어떻게 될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일들을 우리가 우리가 판단하고 업신여기지 말고 주께 맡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들으, 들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들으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항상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참 많이 강조했어요. 여러분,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의 면전, 하나님 앞에서 사는, 내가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망각해버린다면, 만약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 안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남을 비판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남을 업신여기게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삼 절에 그런즉 우리는 우리가 다시는 비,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사람들 앞에 거칠 것이나 부딪힐 것이나 이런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다른 형제, 다른 믿음의 사람들의 그 신앙의 신앙 성장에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그런 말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요즘 뉴스에 보면 계속해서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비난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비난 금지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막말을 하고 대통령을 비바, 비하하고 대통령을 음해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대놓고 그런데 막 막말을 하잖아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가 했던 그 말을 심판을 받게 되고 자기 입으로 자백하게 될 것입니다. 강한 자들은, 예, 믿음이 강한 자들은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그 일이 내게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돼. 내가 믿음에 섰다라고, 내가 신앙의 연륜이 높고 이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하는 이 말이 누군가에게 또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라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일을 한다면 믿음이 연약한 저 사람, 저 형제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이 하나하나 어, 장부에 세세하게 다 기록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장부에다가 다 기록된다고 하는 거, 이거, 이건 무엇이 생각나게 하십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뭘 행위록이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행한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하는 행위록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했거나 행했던 그런 것들을 행위록에 다 기록하고 하나님이 시퍼렇게 눈뜨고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가 하는 말들을 다 지켜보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 절에 보면 너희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너희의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앞에서도 그 졸업식장의 그 풍경에서 그 상황을 모르는 사람 축하객은 그 형제를 비판했지만 그 형제를 아는 사람은 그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들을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섣불리 보이는 대로 비판하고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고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거다. 그리고 용서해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비판하지 마라. 정죄하지 마라. 용서해라. 응? 예수님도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주님은 용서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우리가 말로 심은 대로 다 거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살고 죽는 것은 혀에 달렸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고 하는 사람아 무론 대소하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 어, 너도 핑계 나중에 핑계대지 못할 것은 네가 판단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네가 판단한 그 자체로 인해서 네가 정죄를 당한다는 거예요. 판단하지 말라고 했는데 판단하는 권한, 그 권한은 누구에게 있어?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데 우리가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판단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는 것이죠. 판단하는 너 또한 같은 일을 행한 자와 똑같다고 말씀합니다. 판단죄, 비판죄가 있다고 했습니다. 잠언 육 장 이 절에 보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해서 내가 잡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비판의 말, 판단의 말, 업신여기는 이런 말 때문에, 그 말 때문에 내가 정죄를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말로 많은 죄를 짓고 삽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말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잘 해야 하나님께 생명을 얻습니다. 룩, 룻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서로 이렇게 칭찬하는 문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서로 축복을, 어, 해주는 그런 복된 입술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이 받지 않으면 내가 축복한 그 축복이 다시 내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살리는 말, 생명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도 일으키는 그런 생명의 말, 낙심된 자를 일으키는 그런 살리는 말, 그런 구원의 말, 생명의 말을 여러분의 입에 끊이지 않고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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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말을 삼가하고 항상 조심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순종합시다.
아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형제를 비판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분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에, 내가 비판하는 순간 내가 정죄를 당하기 때문에 형제를 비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믿음 연약한 자를 업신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이제 조금 있으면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 앞에 서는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럼 없는 그러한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다 같이